도반님들 반갑습니다. 한가위 추석 명절입니다. 소중한 인연들, 깊은 인연이 다시 만나고 그리고 서로의 모든 것을 나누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격려하고 그러는 큰 마음으로 하나 되는 그런 만남의 시간이었지요. 그렇습니다. 마주하는 우리 모두가 부처님이고 부처님으로서 서로를 마주할 때 우리는 명절 증후군 이런 데서 벗어날 수가 있지요. 명절 증후군, 가장 가까운 인연들끼리, 그죠? 지난 업들끼리 충돌하여서 도토리 키재기 할 때, 자기 스스로를 드러낼 때, 자기를 드러내는 게 아니죠. 자신의 중생심을 드러낼 때 서로를 상처받게 하는 그런 거죠. 그죠? 그게 명절 증후군입니다. 대칭이 붕괴돼서 이 우주가 생겼다 이렇게 말합니다. 평형 상태에서 뭔가 균형이 어긋나가지고 세상 만사가 생겼다 그러죠. 그러다가 보니 우리는 마주한 인연에서도 옛날에 주고받은 걸 가지고 다시 이렇게 균형을 잡아주려고, 그렇게 해서 돌려주려고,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지극히 사랑을 하고 아낌없이 주었는데, 그랬는데 섭섭하다, 나를 배신감을 느끼는 행위를 했다. 그랬을 때에는 오히려 준 것보다도 더 많이, 선한 걸 준 것보다도 더 많이 처절하게 복수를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도 갖게 되지요. 다 회수하는 거죠. 없애는 거죠. 그런데 그 없애려는 마음, 거기서 갈등이 나오죠. 그거 준 거 다 회수하겠다, 없애겠다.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마라의 마음, 악마의 마음입니다. 그죠? 악마, 빠삐만의 마음이죠. 너와 내가 있어서 내가 좋았다가 다시 커졌던 내가 움츠러드는 그런 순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현행원품, 화엄경은 말하지요. 예경제불하라. 모든 존재를 부처님같이 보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예배 공경하면은 부처님으로 보입니다. 부처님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이 드러난 만큼 그것을 칭찬하고 그 칭찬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공양 더욱더 나누고, 그죠? 나누는 만큼 나누는 나의 기준을 다시 돌아보는 거죠. 중생심으로 볼 거냐, 아니면은 우리들의 본래 나를 드러낼 거냐. 그러다가 보니 그것이 참회하는 거지요. 기준을 바꾸는 것. 그래서 바로 서로가 함께 수희 공덕하는 그런 과정을 가집니다. 수희 공덕한다 하면은 어떻게 할까요? 그죠? 함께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나가야죠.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뭐냐? 회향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것을 더 큰 목표를 향하여 바로 방향을 돌려서 나누는 거죠. 나누는 것이 다시 밑천이 되어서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그럼 회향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보현행원품은 항순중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언제나 모든 중생에게 순응을 하고 이롭게 해라 이 말이죠. 순응을 한다는 건 뭐예요? 눈높이에 맞춰주는 거죠. 그죠? 회향을 잘 하기 위해서는 항순중생한다. 못마땅한 인연이 보이더라도, 못마땅한 그런 측면이 보이더라도 거기에 맞춘다 이거죠. 나의 기준을 내세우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잘 회향하는 방법입니다. 나의 기준을 낮추려면, 그죠? 상대방에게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야 한다. 상수불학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뭐예요? 그죠? 내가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중생의 기준을 내세우기 쉬운데 나의 본래 기준은 부처님이다. 서로를 이렇게 보듬고 열어주는 마음이 부처님의 마음, 자비죠. 그죠? 그러한 부처님이 오래 있기를 바라고 청불 주세, 그러한 부처님께서, 그죠? 당신이 부처임을 드러내기를 바라고 청전법륜이죠. 법륜을 굴리기를 청한다. 이거죠. 당신이 부처를 더욱더 드러내기 바랍니다. 당신이 부처님의 삶으로 더욱 오래 잘 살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항상 벗어나지 않도록 항상 닦고 익히고 배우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누구에게나 모두 눈높이로 마음의 크기만큼 쏙쏙 맞추는 항순 중생을 하여서 어제까지의 모든 보람이 더욱 큰 공덕으로 피어날 수 있도록 회향 나누기를 바랍니다. 나누어서 그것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기를 바랍니다. 바로 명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만났던 마음이 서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함께 약속하는 마음입니다. 축원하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부처님으로 살아가면서 그것도 순간 부처가 아니고 오래된 부처로서 살아가면서 24시간 부처로서 살아가면서 부처님의 원칙을 확인하여서 눈높이에 맞추어서 새로운 공덕을 끊임없이 짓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이 마침내 부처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또한 그렇게 부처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명절의 만남을 회향하는 우리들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항상 거꾸로 된 삶을 잘 살아갑니다. 그래서 반야심경도 전도몽상을 여의면 열반을 얻는다. 이렇게 말하지요. 전도몽상을 잘하기 쉽다. 거꾸러진 거를 바로잡는 것. 바로 항순 중생하여서 복의 회향, 널리 나누는 마음입니다. 그것이 뭐냐? 나의 부처님임을 드러내는 마음이죠. 내가 부처를 드러내면 부처가 됩니다. 나에게서 중생을 드러내면 중생이 된다. 이거죠. 어제 말씀드렸던 산신에 대해서도, 그죠? 산신을 중생으로 보면은 아이고, 저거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내가 벌 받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아니, 이미 발심을 하여서 우리와 함께하는 도반이 되기로 약속한 산신이 산신에게 당신 말 안 들으면 화낼 거죠? 이렇게 말하면은 그 얼마나 섭섭하겠어요. 그죠? 바로 중생이었던 산신은 어제의 산신이었거든요. 오늘은 보살로 보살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산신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보살로 살고 있는 분들에게, 그죠? 중생스러운 과거를 꼬집어서 자극한다면 그거 어떻게 나도 중생이 되고 함께 중생이 되는 방법밖에 없는 거죠. 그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요. 그죠? 그렇습니다. 명절의 만남을 회향하는 우리들의 모습, 바로 항순 중생하여 복에 회향하는 부처님과 부처님의 존중하고 존중받아야 할 그러한 존재들의 삶입니다. 널리 공덕을 함께하는 누구에게서나 부처님을 찾아내는, 누구에게나 그 마음을 맞춰줄 수 있는 크고 넉넉한 마음, 바로 우리들의 본래 마음입니다. 그래서 나눌수록 커지는, 나눌수록 새로운 시작의 밑천이 되는 복의 회향의 마음, 바로 명절을 맞이하여서 모였다가 다시 내일을 약속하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보현보살의 10종 대원, 바로 만남의 의미와 헤어짐의 의미와 새로운 만남의 의미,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예경 제불에서 시작하여 복의 회향으로 이르는 우리들 삶의 과정을 추석의 만남을 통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누구에게나 맞출 수 있는 바다와 같이 큰 마음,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백천강을 받아들여서 백천강으로 다시 돌려주는 그러한 우리들의 크나큰 마음, 그 마음으로 오늘을 새롭게 맞습니다. 나 새로움의 오늘을 축원합니다. 우리는 본래 무량 공덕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항순 중생으로 복에 회향하는 오늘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